장모는 또 양평에 또 땅시 또, 어? 양평에 또 땅도 나와, 양평에. 예? 팔백억대, 팔백억대. 응? 자, 여러분들 봐봐. 양평 특혜 의혹, 정식 수사. 양평에 또 개발 특혜 의혹, 양평에. 양평에 팔백억. 예? 이건 뭐 조국보다 더 나쁜 놈이야, 아주 그냥. 예? 조국이 장모가 땅 투기했습니까? 조국이 장모가 무슨 뭐, 어? 뭐 어디 저기 저기 뭐 주가 조작을 했습니까? 조국이 마누라가 뭐 주가 조작했습니까? 똑같잖아요. 근데 조국이는 나쁘고 윤석열은 착하다?
석유.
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장모 최씨 양평개발 특혜 의혹, 초고속으로 진행된 도시개발 사업 허가, 양평군 엘에이치 임대주택 건설 계획은 반대, 최씨 제안은 한 달 만에 수용. 준공 허가기간 이 년 넘기고도 연장 신청 없이 공사 완료. 감독 책임 양평군은 몰랐나? 알고도 묵인했나? 뒤늦게 알았다. 예, 이천육 년 해당 농지 매입한 최씨 일가, 농사 흔적은 없다. 농지법 위반도 지금 걸렸습니다. 예, 예, 예. 농지법 위반. 그때 무슨 뭐 어디 저기 뭐 세종시에 뭐 누가 뭐, 어, 땅이 어쩌고저쩌고 개재할병 했는데, 야, 이것도 걸렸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당시 양평 군, 군수가 현재 김선교 국민의힘 의원입니다. 그 당시 윤석열 후보는요, 당시 해당 지역 관할하는 여주지청장입니다.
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윤석열은 당시에 장모가 땅 투기할 때 그 지역을 관할하는 여주지청장이었습니다. 지금 그, 그, 양평 그, 그, 그 의원이 지난 팔월 최근까지 윤석열 캠프에서 경기 선대위원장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범죄자들 다 모이는 거야, 여러분들. 예, 예, 다 모이는 거야. 윤석열 캠프에 다 모여있는 거예요, 지금. 예? 그 땅 투기, 장모랑 땅 투기 한 사람들이.
윤 후보 장모 최 씨가 인허가 사업 시한 연장을 신청하지 않고도 양평군이 인가기간 만료일을 변경 고시해줬던 이 행운 뒤에는 사위인 당시 윤석열 여주지청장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 수사를 통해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.
야, 진짜, 예, 대단하다, 대단해. 어, 도저히 지지할 수가 없잖아. 이걸 어떻게 지지합니까?